밥을 10번 샀는데 한 번 정도는 답례를 해야 되는데 10번 다 얻어먹는 경우.
음, 음.
안녕하십니까, 만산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또 앞에 또 게스트가 와 있습니다.
네, 게스트 떼용이.
<laughs> 누구시죠? 재영이.
네, 부자고양이.
<laughs> 아주 뒤태가 아주 아름답습니다.
네. 네, 아름답습니다. 네.
<laughs> 네, 이번 시간에 알아볼 거는 주변에 이런 사람을 두지 마세요.
음.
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가 정말 중요하잖아요.
아, 네. 아, 그렇죠.
어떻게 보면 내 기운을 뺏는 사람들.
그래서 에너지 일단, 그죠?
음, 네.
드라큘라라고 하죠. 자기 얘기 많이 하시고 또 일에 방해가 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.
음, 아, 맞아요.
자기가 이제 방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시고, 그죠?
음, 음,
남의 일 관여 많이 하시고, 그죠? 그리고 자기 일 위주고, 그죠?
음,
손에 일도 안 보려고 하시는 분들.
음, 음,
이건 소통이 안 되죠. 인간관계는 give and take거든요.
음.
그래서 오고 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일방적인 분들이 많으세요.
이런 분들의 공통적인 좀 특징들이 있을까요?
그런 경우가 많죠. 거의 대부분이 친구 관계에 틀어지는 경우가 그 밥을 10번 샀는데 한 번 정도는 답례를 해야 되는데 10번 다 얻어먹는 경우는 거의 까이거든요.
음, 음, 그러니까 좀 얻어먹은 건 기억 못하고 이런 것들.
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계산적인 분들은 그 소외될 수밖에 없어요.
아, 아, 그럼 어느 정도 좀 이기적인 면이 좀 있는 걸까요?
너무 이기적인 거는 그 티가 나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. 더치페이 차라리 문화가 낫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그러신 분들은 거의 왕따당하는 경우가 많죠.
음. 더 중요한 거는 좀 그 당사자는 그거를 잘 모른다는 게, 아, 그래요?
알면서 하는 경우가 많죠. 계산은 다 따집니다.
알면서도 또 그렇게, 아, 그래요?
그쵸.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본인이 뭐 경제적으로 어려운 거는 있지만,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그 염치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, 그게 전혀 없을 경우에 더치페이를 해야 되거든요.
음,
근데 그거가 없이 계산적으로 할 경우에는 눈에 보이죠. 친구 관계에서 거의 손절하는 경우가 거의 그렇거든요. 그래서 얻어만 먹는 경우는 대부분 염치 없다고 하잖아요.
음.
그죠?
실제로 정말 이렇게 좀 나를 피곤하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있던 에너지도 뺏기기 마련이잖아요.
네. 그렇죠. 그리고 뭐 이렇게 경조사 중에서 이렇게 왜 슬픈 일에는 오는데 기쁜 일에도 안 오는 친구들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또 이게 손절하게 되죠.
음,
그죠?
맞습니다. 그럼 좀,
축하해주고 싶진 않은 거죠. 못 사는 건 보고 싶어도 잘 사는 건 보고 싶지 않죠.
아, 근데 그 마음이 참 이게, 에, 좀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.
배가 아픈 거죠. 사촌이 땅을 사면. 뭐 그런 경우도 많죠. 그렇죠. 네.
그럼 좀 반대로, 아, 이런 사람은 곁에 두면 너무 좋다.
그런 거죠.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별 의사표현은 없지만 한결같으신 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죠.
좀 꾸준하게 항상,
네, 꾸준하게 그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인간 사랑이 다 똑같아. 기브앤테이크라고 했잖아요.
음,
아까는 오고 가는 그런 부분이 이게 정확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자기가 받는 부분만 계산을 하고 자기가 받은 부분을 계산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런 부분은 다 누적이 됩니다.
음, 음,
그래서 사람은 계산적일 수밖에 없어요.
음,
특히 힘들어졌을 경우에는 옛날에 소시적에 먹었던 소고기 값 <laughs> 계산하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누적이 돼서 사람 관계가 틀어지는 것 같습니다.
음. 어떻게 보면 정말 힘든 상황에서는 그게 좀 자연스러울 수는 있지만, 또 그렇다고 마냥 좋다, 좋은 행동이라고는 할 수는 없잖아요.
네, 그쵸. 그쵸, 없죠. 그래서 돈관계는 투명해야 되고요.
음,
돈관계 부분에서 이렇게 한쪽으로 쏠렸을 경우에 인간관계는 이렇게 파괴될 수밖에 없습니다.
음, 정말 지금도 뭐 주변의 사람들 좀 정리하고 싶고 막 인간관계를 좀 정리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
그런 분들을 위한 선생님의 조언이 있다면 선생님.
부정적인 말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멀리 두시는 게 좋고요. 만났을 때 일단 불편하시면은 그거는 안 만나는 게 좋죠.
음,
일단 만났을 때 불편한 거는 제가 볼때 피곤하다. 그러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.
음. 오히려 피했을 때 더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올까요?
시너지 효과가 많이 나죠. 근데 만났을 때 약간 건설적인 얘기를 하거나 즐거우면은 되게 관계가 좋지만 이게 만났을 때 피곤하다가 두세 번 정도 느껴졌을 때는 그거는 맞지 않는 만남이라고 볼 수 있겠죠.
좋습니다.
음,
지금도 정말 어떤 <laughs> 사람으로 인해 힘들어하실 분들을 위해서 선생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셨고요.
그쵸. 그쵸. 그렇죠. 요새는 또 코로나 이후로 그 만남 자체가 제한이 많이 됐었잖아요.
음,
그래서 걸러 만나는 경우가 많잖아요.
음,
그래서 저도 그 생각은 해요. 그러니까 인간관계라는 게 정리를 해야지 새로운 인간관계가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무례한 관계는 정리하시는 게 맞습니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